여자 단체전 결승전 출발합니다. 첫 번째 프레임 김현주 좋네요.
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자세에서 나오는 안정감이 가장 큰 장점인 김현주 선수가 첫 번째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팀 피앤비우창 선수들의 호흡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.
네.
팀 스톰 김효미 선수고요. 김효미도 스트라이크.
네. 약간 안쪽으로 투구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레인 패턴 자체가 레인의 중간 부분, midline 부분에 오일의 볼륨량이 좀 많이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좀 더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 승부욕이 강한 한윤아 선수입니다.
네. 한윤아 스트라이크 이어갑니다.
아, 네.
더블 기록하는 팀 스톰.
밝게 웃는 게 아주 보기 좋습니다.
예. 네, 투구를 할 때와 투구한 이후의 표정이 180도 달라지는 한윤아 선수고요.
그렇습니다.
네. 자, 팀 스톰의 김지현 선수인데요. 지난 김천컵에서 4위를 차지했던 김지현 스트라이크입니다.
네. 자, 김지현 선수 정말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선수입니다. 이 선수가 굉장히 아마추어 때 좋은 성적을 거두다가 일찍 은퇴를 하고 뭐 코치 생활을 하면서 한 8년 정도 볼링을 전혀 치지 않다가 다시 볼링을 치면서 올 시즌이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선수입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4프레임 한윤아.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예요.
저는 피앤비우창 팀들이 11번 레인에서 두 번의 실수를 하길래 레인의 상황이 좀 어려운가 했는데 한윤아 선수는 뭐 보란듯이 또 스트라이크를 연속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전규혜 선수가 이 중요한 상황에서 투구합니다.
자,
전규혜! 흐름을 바꿔놓습니다.
네. KPBA 여자 선수들 중에 백스윙이 가장 높은 전규혜 선수.
예.
굉장히 파워풀한 그런 역동적인 스윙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선수가 굉장히 또 멘탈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
예.
네.
김효미 선수가 앞선 투구에서는 오픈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. 김효미 이번에는 스트라이크.
자, 김효미 선수답지 않은 실수를 하였지만 그 다음 본인 차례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해서 많이 만회를 또 했네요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조금씩 조금씩 팀 스톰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이번 결승전이 되겠습니다.
회전이나 스피드는 나무랄 데 없으니까 얼마나 저의 스윙의 리듬과 밸런스가 좋은 겁니까?
예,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장식하는 한윤아 선수였습니다.
아, 네. 네.
이렇게 191점으로 이번 단체전 결승전을 마무리하면서 팀 스톰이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전규혜 선수가 오른쪽 레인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아, 그렇죠.
아,
예.
피앤비우창은 11번 레인에서 해결을 못한 게 페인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.
10번째 프레임, 두 번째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.
아, 이제 몸이 풀렸나요?
네.
<laughs>
조금 더 일찍 풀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.
그렇습니다. 나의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?
네. 와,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. 전규혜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에서 터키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191대 165로 팀스톰이 여자 단체전 우승을 차지합니다.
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네. 팀스톰은 뭐 전통의 강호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이제 15승째를 챙기게 됐어요. 어마어마한 성적입니다.
아, 대단하죠, 정말.
예.